심폐소생술 및 제세동기 사용법 안내. 팬 여러분들의 안전한 경기 관람을 위해 심폐소생술 및 제세동기 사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심폐소생술이란 심장이 정지된 상태에서 흉부압박, 제세동 등을 통해 심장과 뇌에 산소가 포함된 혈액을 공급하는 응급처치술입니다. 우선 심정지 의심 환자의 양쪽 어깨를 가볍게 흔들면서 큰 소리로 불러 환자의 의식을 확인합니다. 환자의 의식이 없다는 것이 확인되면 즉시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때 주변에 있는 특정 인물을 지목하여 일일구 신고 및 제세동기 확보를 요청합니다. 이후 환자의 호흡을 확인합니다. 먼저 환자를 평평하고 단단한 바닥에 눕히고 환자의 가슴 옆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이후 환자의 정확한 가슴 압박 위치를 확인합니다. 가슴뼈 아래쪽 이분의 일 지점에 손바닥 아래쪽 손꿈치를 두고 다른 손을 폭에 깍지를 낍니다. 이 자세로 환자의 가슴이 오 센티미터 정도 눌릴 정도로 압박합니다. 이때 어깨와 팔꿈치, 손꿈치는 수직을 유지하여 누릅니다. 이렇게 분당 백 회에서 백이십 회 정도의 속도로 삼십 회 반복하여 실시합니다. 제세동기는 심정지 환자의 심장 상태를 자동으로 분석하고 강한 전류를 이용해 심장 박동을 회복시키는 장치입니다. 제세동기가 준비되는 동안 심폐소생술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먼저 제세동기의 덮개를 열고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이후 기계의 음성 지시에 따라 절차를 진행합니다. 패드를 가슴에 부착합니다. 이때 패드에 그려져 있는 그림대로 하나씩 환자의 가슴에 부착합니다. 패드 커넥터를 기기에 연결하고 분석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심폐소생술 시행자 및 주변 사람 모두 환자로부터 떨어진 상태에서 대기합니다. 분석이 끝나면 자동적으로 충전이 진행됩니다. 제세동기가 충전되는 동안 심폐소생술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기계의 음성 지시에 따라 주변 사람 모두 환자로부터 떨어진 상태를 확인 후 깜빡이는 제세동 버튼을 누릅니다. 제세동 실시 후 다시 심폐소생술을 진행합니다. 제세동기가 재작동되는 이 분마다 위의 과정을 반복합니다. 탄천 종합운동장 내 제세동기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즐겁고 안전한 경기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